어?
네, 사진 찍, 사진 찍어서 왜 이렇게 슬렁슬렁 이러면서 끝까지 이러면서.
왜, 왜, 왜요? 제, 제 채널 한 일 분만 나와 주시면 안 돼요?
어, 뭐, 뭐 얘기해야 되는데요? 여기?
이게 D가 옷이 혹시 일부러 찢으신 거예요?
네, 찢었어요 그냥.
어, 그 한번 보여주세요. 어,
등에 열이 많은 열혈남이라서.
강화문 레이싱팀님이죠? 예. 안녕하세요. 어. 혹시 시간 한 일 분 괜찮으세요? 왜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혹시 유튜버세요?
네네, 마라톤뷰 강씨 강씨티비시잖아요.
아, 마라톤뷰 자봉?
예.
자, 노래 좀 해주시고.
이거 먹어요.
보세요. 자, 어머니 여기 바라보세요. 네, 장기자랑 하신다 그랬죠? 네, 혼난다고요? 아니, 엄마가 의리 없으면 안 되는데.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육 분입니다.
어, 아들 화이팅!
어휴, 사람이
엄마를 의리가 없어요.
제법 많이 모였습니다. 열 시 출발인데 제법 많습니다.
어, 올라와. 아무거나 아무거나. 노래 좋지. 음악도 좋고요. 아직 잠시 대기. 자, 엄마 오세요. 자, 저 엄마 올라오세요.
여기 출발 라인.
참가자분들이 다 봤어요. 안 올라오시면, 안 올라오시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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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예요? 아빠? 아빠가 뭐, 우와, 멋쟁이 아빠시네. 자, 올라오세요.
자, 일단은
어이, 어, 어, 어떻게 되세요? 할아버지도 오셨. 아니, 그, 대가족이 오셨네.
환복하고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 워밍을 하고, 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 뭐 별거 있어요, 그냥 제, 대충 뛰면 되죠 뭐. 아, 근데 여기 역시 한강에서 그런지 여기만 오면은, 예, 저 빌딩
아, 맞아요. 오늘의 취지가 아시아투데이 그 마라톤 대회인데, 보시면 부산 세계박람회
굉장히 눈에 띕니다. 자, 그럼 준비 운동 한번 하자.
아, 여기가 항상 아프네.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는 우리나라가 개최했던 여수와 비교할 수 없이 큰 등록 엑스포 행사입니다.
준비운동 끝났습니다.
월드컵이나 올림픽과 비교해도 경제적 가치가 두세 배나 더 큽니다.
어?
어? 네, 사진 찍, 사진 찍. 왜 이렇게 슬렁슬렁 이러면서 끝까지 이러면서.
왜, 왜, 왜요? 제, 제 채널 한 일 분만 나와 주시면 안 돼요?
어, 뭐, 뭐 얘기해야 되는데요? 여기?
소속이 어디시죠?
동탄 마라톤 클럽이요.
어, 동탄 마라톤 클럽?
네.
그 동대문 마라톤 클럽 아니고 동탄 마라톤 클럽이죠?
동탄 마라톤 클럽.
회원은 몇 명이에요?
어, 저희 지금 정회원 백오십 명.
백오십 명?
네.
밴드가 아니고 네이버,
네, 네이버 카페예요.
네이버 카페죠? 근데 왜 회장님이세요?
저요? 그러게요. 제가 왜 회장님일까요?
그러면 사장도 있고 전무도 있고 그래요?
네, 맞습니다.
회장님이 존함이 박소영 씨잖아요.
네.
자, 아까 출발하기 전에 그 학생 네 분이 올라오셔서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근데 회장님은 대회 한 몇 번 정도 나가셨어요?
어, 저 대회 저 손가락으로 쉬어본 적은 없어요.
했는데 그 학생들 어디 있죠? 제가 아까 선물 드린다고 했는데 아까 그 네 명의 학생들 어디 있어요?
대충 한, 한 백 번 정도 나갔다고 치면
네.
아, 저기 아까 처음에 올라온 분들인가?
한 입상을 몇 번 정도 하셨어요?
어, 입상은
중삼, 중삼 네 명. 어디 갔어요, 다?
그러게요.
그러니까 백 번 나가 백 번 정도 하, 입상을 하시죠?
선물 준다고. 그때 잡아, 잡아.
어, 그 정도 하,
아,
자, 선물
네.
네.
준다고 잡아.
네.
전화 돌리고 선물 준다고 했으니까 드려야죠.
겸손하지 마시고 진짜 그렇게 하시죠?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저 잘 모르겠는데 저 쉬어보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그렇죠?
네.
그 집에 트로피가 셀 수 없을 만큼 많았죠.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취미가 우승은 아니죠.
네, 맞아요.
자, 이제 후미 선수들이 속속들이
그냥 따라오는 거죠.
네.
근데 왜 이렇게 잘 달리시는 거예요?
피니시 라인으로 들어오고
저요?
예.
계십니다.
아니, 그러니까 즐기다 보니까 뭐 잘 달리게 됐네요.
자, 열심히 달리는, 끝까지 달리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그, 거기 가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동탄 마라톤 클럽?
아, 저희 가입하려면요?
예.
어, 일단 뭔가 마음이 가벼운 분이 달리기를 <laughs>
<laughs>
이제 대표님이 거의 오실 때 됐으니까 오시는 대로 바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정으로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이라면 네이버 카페에서 동탄 마라톤 클럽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음. 저도 가입할 수 있어요?
어, 그럼요. 환영하죠.
아, 근데 저는 다른 데 있는 거 아시잖아요.
아, 어, 아, 있었나?
<laughs> 그 회장님은 그러면 다음 대회 일정은 어, 어떻게 돼요?
<laughs> 네. 어, 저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제주 열리는 트랜스 백 킬로미터를 도전해요.
음. 아, 아, 거기, 거기 중계도 나간다고 하던데.
네. 어, 맞아요.
백 킬로미터.
네, 저를 응원해 주시나요? <laughs>
아, 저는 내 마음속에 우상이 회장님이에요. 진짜 저는 회장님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그 트랜스밀 그 대회 보고 정말 그전에도 회장님한테 반했는데 그거 보고 진짜 와, 진짜 제, 제 찐 회, 찐 우상입니다, 진짜.
아, 네.
어, 진짜 너무 그건 기적 아니에요, 그거?
아, 그렇죠. <laughs>
근데 회장님은 일주일에 운동 몇 번 하세요?
운동이요?
예.
어, 제가 정확하게 운동은 일주일에 세 번 하고 있고요.
세 번.
평일날.
예.
네. 그래서 아시겠지만 목요일날에는 꼭 여울운동장 가서 저희 회원님들과 함께 하려고 저는 항상 가고 있고, 나머지는 제가 또 직장인이고 또 육아맘이다 보니까 집 주변에서 뭐 동네에서 이틀은 이제 조깅하고, 그다음에 이제 토요일이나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대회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사회 봉헌 같은 거 있으면 요런 대회 위주로 해서 자원봉사도 할 겸 지금 다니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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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스케줄로요.
그러면 그 회장님 그 네이버 카페 지금 잘 되시잖아요.
어, 어, 네, 잘 되고요. <laughs> 네.
어, 백오십, 근데 제가 봐서는 굉장히 유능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 카페 회원을 모집하기 위해서 한 말씀만 해주세요.
아, 모집하기 위해서요?
예.
아, 아, 요즘에 코로나가 어, 끝나고 나서 어, 유난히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뭔가 그냥 달리기, 건강을 위해서 찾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 회원님들도 마찬가지로 건강으로 시작해서 초보 러너부터 지금 오고 계시고 해서, 어, 달리기는 저도 걷기 걷기 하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아이를 안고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이러면서 달리기가 좋아서 시작했는데, 어, 이제 모집을 위해서는 건강을 위해서 동탄이 아니라도, 어? 인근 주변에 같은 수원, 오산, 뭐 너무 좋아요.
음.
지역 불가 상관없이 건강을 위해서 뭔가 자기 체력을 만들고 싶은 분들은 동탄 마라톤 클럽으로 오세요. <laughs>
오케이. 저도 진짜, 진짜 찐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
그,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장님은 그 호카 소속이시잖아요.
네. 아, 네.
저것도 호카예요?
아니요, 오늘은 이제 특별히 이제 시상식에서 도우미를 하려고 제가 조금 시원한 복장을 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진짜 회장님은 호카만 그 신고 뛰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진-, 다른 뭐 저기 아디다스 뭐 나이키 안 신고요?
네, 제가 올해 동아 마라톤 때부터 예, 호카를 신기 시작했고 그 이후로는 이제 계속 일상화도 호카로 해서 계속 호카에 맞추고 있는 중이에요.
네, 호카. 네. 어, 어, 그 혹시 남자 거 남는 건 없어요?
아, 있을 것 같아요.
있으면 김성환님 주시죠.
아, 네.
자, 이제 곧
<laughs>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네, 감사합니다.
회장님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오늘 마라톤도 즐겁고 건강하게 완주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로타리 후원 저기 선생님 모시기 전에 잠깐 대기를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참가자분들 매번 눈에 띄는 줄 아는데 좋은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여기 회장님 있나요? 여기 수요 마라톤 달리기죠.
예.
회원수는 몇 명이세요?
한 좀, 한 좀 삼십여 명 돼요.
그 수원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수원 좀 팔달산,
안녕하십니까.
팔달산.
예, 경기도청 팔달산에서 모여서 운-
국제로타리 운동 기구
이 수요 달리기는 어떻게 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요거는 그냥 뭐 밴드에서, 네이버 밴드에서, 예, 마라톤 클럽 밴드 검색하시면은, 예, 거기서 이제 밴드에 가입하셔가지고, 이제 같은 지역 모임에서 이제 같이 시간 되시는 분들 모여서 이제 같이 운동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 다 회원이신가요?
예.
정기 훈련일은 언제인가요?
매주 토요일 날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그 열 시에
매주 토요일 날? 네. 아니, 어디서 훈련하세요?
매주 토요일 일곱 시에
출발하도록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그 뛰시기 전에 지금은 잠깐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구 경기도청, 예, 경기도청에 모여서 거기서 운동하고 있어요.
연령대는 어떻게 되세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픽을 하나 드리면 약간 오버스럽게
한 좀 사십 대, 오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스트레스를 따라
지금 회원 가입 계속 받으셔야 되잖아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회원 가입을 위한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준비되는 대로 스트레칭을 시작하도록
음, 뭐, 수원 지역이나 뭐, 근처에 계-, 계시는 분들, 뭐, 운동, 같이 마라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예. 예.
자, 막간을 이용해서
마라톤 밴드 검색하셔서 이렇게 오시면 같이 운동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요, 토요 달리기. 예.
예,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수원 토요 달리기라고 검색하시면,
손님 남겨 선수 선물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을 많아서요.
아, 이게 나오는 거죠?
예, 이렇게 같-, 예, 같이 운동할 수 있어요.
자, 너무너무 이렇게 막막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그 대표님은 그 마라톤 얼마큼 하셨어요?
한 좀 이십 년 조금 넘었습니다.
김 선수, 아, 좋아요.
이십 년이요? 그 옛날에 뭐 선수 생활하고 그러셨나요?
자,
아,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순수 아마추어, 마스터즈.
예, 예, 예.
예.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우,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누구에게 메시지를 남길지 가운데 알아서 올려요. 제 짐을 덜어준 거예요. 좋아요. 이게 얼굴에 붙이는 골프.
안녕하세요.
신청을 연속으로 다 시작하고 그리고 오늘도 뛴다고 했는데 오버스럽게 따라하시면 상품이 있습니다.
여기 강원 레이싱팀 다 어디에 계세요?
광화문 레이싱팀님이죠?
예.
여기 회장, 어? 어우, 또, 또 계셨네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시간 한 일 분 괜찮으세요?
왜요?
아, 저 강씨 마라톤 유튜브 채널이에요. 네. 가입하려고 하면 특별한 자격이 있는 건가요?
아무나 가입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고 통과를 해야 돼요.
예.
<laughs>
아, 그럼 어떻게 통과를 해야 돼요?
그거 이제 저 운영진한테 여쭤봐야 돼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려요.
그 선생님은 그럼 어떻게 가입을 하신 거예요?
저 추천을 해서 들어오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그냥 통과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그 어떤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 추천. 예. 예.
거기에 통과를 해야 되고, 그리고 제가 또 직업이 또 이렇게 경찰 쪽에 있다 보니까 이제 뛰는 시간이 이른 시간을 못 뛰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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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시 대회에 나오면서 건강 관리하는 겁니다.
음.
<laughs>
그러면 이제 선생님은 네. 일주일에 몇 번 정도 그러면은 이 페메를 하기 위해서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매일 해요.
매일?
예.
그 아침에 하세요? 저, 저녁에 하세요?
저는 아침 저녁으로 다 해요.
아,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그 아름다운 봉사를 하시는 이유가 뭐 특별한 게 있으신가요?
예. 자기 건강을 위해서 하고 남들 같이 뛰는 게 좋아서 그런 거죠.
예. 아, 그러니까 그 선생님의 건강을 위해서 참여를 하고 남들이랑 같이 참여하기 위해서 하시는 거예요.
예, 남들 봉사도 좀 하고요.
파이팅 하십시오.
예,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로타리 클럽. 자, 선물이 있어요. 자, 아까처럼 그냥 뭐 메시지 남기실 분 아니면 뭐 춤을 추셔도 되고. 어, 아, 올라오세요. 아, 이거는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보기 좋습니다.
어, 뭐예요?
마이크를 무대 가운데로 갈게요.
그냥 주시는 거예요? 네. 왜 주시는 거죠?
어, 완주하시라고. 네. 뛰다가 힘드시면.
아, 이거 태권도 클럽에서 나오셨어요?
아, 여자친구.
네네네.
아, 그 마라톤 대회에 참여하신 적이 있으세요?
네. 아니요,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오늘 처음, 네, 참여.
그러니까 십 킬로미터 처음이신가요?
저희 오 킬로미터입니다.
아, 오, 그 오 킬로미터를 참여하신 적이 있어요?
아, 네. 아니요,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뛰시면 처음 되시는 거네요?
네네.
그럼 오늘 여기 참여하기 위해서 훈련을 하신 게 있으세요?
어, 평소에 저희는, 네, 저희는 태권도 하는, 네, 친구들이어서 어, 평소에 운동하고 있습니다.
어, 태권 나르샤는 지역이 어디예요?
어, 따로 지역은 없고요. 저희는 전국.
전국구? 그럼 이게 밴드인가요? 아니면 밴드?
네, 네이버 밴드, 네.
네이버 밴드?
네.
아, 네이버 밴드. 아, 밴드.
네, 네이버 밴드의 태권 나르샤라는 이름이
태권 나르샤. 거기 회원은 몇, 몇 분 정도 되세요?
사천 명.
사천 명이요?
네.
굉장히 많구나. 그러면은 여기 지금 본 밴드 선생님 계신 곳은 어디세요?
저희는 분당이.
선생님 거기서 그 체육관 운영하고 계시는 거네.
그쵸, 네.
그리고 밴드도 운영하시고.
네.
어, 왔어, 왔어.
사천 명.
왔어.
어휴. 맨파워가 막강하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화이팅 하세요. 이 사탕 잘 먹을게요.
네, 화이팅 하세요. 아, 네.
있죠?
예.
무대 뒤로 잠깐 와주세요. 자, 응원하시는 자원봉사자분들 무대 뒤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너무 약해. 남자 굉장히 약해요.
아니, 안녕하세요.
아,
저 마라톤 유튜브 강씨 채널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이게 D가 옷이 혹시
굉장히
그냥 찢었어요, 그냥.
일부러 찢으신 거예요?
아, 등에 땀이 많이 나서.
어, 그 한번 보여주세요. 어.
등에 열이 많은 열혈남이라서 이렇게
아, 근데 저 죄송하지만 저 뒤에서 봤을 때 저 두 분 여자분인 줄 알았어요.
계속 교체해줘.
아, 네, 죄송해요. <laughs>
<laughs> 혹시 몇 킬로 뛰세요?
오 킬로미터.
오 킬로? 오 킬로 원래 기록이 있으세요?
아니요, 그냥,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친구들 앞을 보면서
아, 오늘 처음 나오신 거예요?
아, 네네.
어, 그 실례지만 선생님 지역이 어디세요?
서울.
서울?
네네.
아, 그럼 오 킬로를 뛰기 위해서 지금 연습한, 연습한 게 있어요?
잠깐만요.
아, 네. 요새 계속 매일 아침에 아내랑 같이.
몇 킬로 뛰셨어요?
잔잔하게 음악을 깔아드릴 테니까 엄마를 생각하면서
아까 오 킬로미터를 몇 번씩 뛰어보고, 그리고
네.
조금밖에 못
울어도 되고
그냥, 예.
뛰어봤어요, 오 킬로미터는.
그 기록이 얼마나 나왔어요?
저희는 집 앞에 오르막이 있어서
분들이
네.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그냥 매, 거의 매일 오르막을 달려요.
음악이 나가면
아,
네.
오 킬로미터를 천에서 뛰었을 때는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네.
아, 그러면 키, 페이스가 키로당 육 분, 육, 육 분 정도 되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육 분 좀 넘는.
그러면 오늘 예상 기록은 어떻게 되세요?
아, 기록을 그렇게 염두하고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즐겁게 뛰자.
아, 그래요?
<laughs>
네.
즐겁게.
네.
근데 이미 제가 봤을 때는 선생님은 너무 많은 즐거움을 지금 주고 계세요, 지금.
<laughs> 아,
독보적이에요, 지금 제가 보니까. 아니, 제가 지금 뒤에서 봤는데 제 눈이 굉장히 날카로운데 저 진짜 여자분인 줄 알았어요.
네. 아, 네네.
아, 그리고 너무 이게 의상이 독보적이기 때문에 아마 뒤에서 보신 분이 아마 그, 그 선생님 얼굴을 보려고 오버페이스 해가지고 아마 지, 지나갈 거예요.
아, 네. 네. 아,
그리고 이렇게 보고 가실 것 같아요. 아, 오늘 진짜 너무 멋지십니다.
아, 네네. 화이팅. 너무 멋지시.
예.
와, 고맙습니다.
파이팅 해주세요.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예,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참가자분들 많이 모였으니까 파파존스에서
예, 육백 메가 사용하신 분 계시면은 예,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주파수 조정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하시는 마이, 저희가 사용하는 마이크는 육백 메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십 킬로미터 기록이 어떻게 되세요?
삼십칠 분이요.
삼십칠 분?
예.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육백 메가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 어디 소속돼 있으신 건가요?
육백 메가.
소속 큐란이에요, 큐란.
아, 육백.
그 지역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뭐 조정하시라고 하네요.
예, 서울이요.
서울이요?
예.
서울 어디에 있어요?
자, 그리고 뭐 저쪽에
압구정.
압구정?
가시면 스포츠 테이핑도 하시고 이제 뭐 뛰기 전이니까 이제 다 준비가 끝나셨죠?
어우. 선생님 신발은 뭐예요?
자, 이게 하...
아디제로 쓰리. 예, 맞아요, 맞아요.
자, 출발하시기 전에
선생님 화이팅입니다. 아,
아니, 화이팅.
간단하게
압구정동에서 오셨어요?
네.
함성을 한번 지어보도록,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네 분이서 오신 거예요?
자, 하나, 긴장을 푸는 의미에서 하나, 둘, 셋 하면 셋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압구정동에서 오셨어요? <laughs> 화이팅 하세요.
사진도 막 찍고 있어요. 영상. 둘, 셋, 함성! 조금 한번 더 세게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함성!
와.
안녕하세요. 선생님 혹시 유튜브세요?
네네, 마라톤 뷰 강씨 예.
아, 마라톤 뷰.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정말.
선생님은 마라톤 뷰면은 제가 그 애정하, 저도 이제 대회 출전할 때 몇 번 제가 계속 봤는데 그 전코스를 다 촬영하시는 거죠?
네, 저는 저는 촬영도 촬영인데 저 개인적으로 제가 뛰는 거를 계속 좀 남기고 싶어가지고 네, 기록도 계속 세우고 싶고.
어,
<laughs>
실례지만 선생님은 그 마라톤 경력이 얼마나 되세요?
한 삼 년 정도밖에 안 돼요.
오, 근데 되게 잘 뛰시던데?
아, 아닙니다. 재작년까지 좀 폼이 좋았는데 요즘 좀.
그 어디 그 아, 보여줄 수 있어요, 그거? 이거를 어떻게 머리에 매시는 거예요?
네네네네.
아, 손에 들고 뛰시는 게 아니고?
네, 저는 기록을 위해서. 예.
그 마라톤 뷰 구독자는 몇 명 돼요?
아, 천 명 좀 넘.
<laughs>
그냥 뭐 아, 아직 뭐, 예, 저 광고나 그런 거 잘 안 붙여가지고 그냥 그냥 그 돈 생각하면은 아, 안 되죠.
아니, 돈이 나오잖아요, 일단. 아직 안 나와요? 네. 아, 그러면은 그냥 이 브이로그처럼 하시는 거예요?
못해, 못해요, 못해요. 네. 네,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뭐 굳이 꿈이라 보면 뭐 팔십 대까지 계속 좀 뛸 수 있는 여건만 되면은.
아,
예.
일주일에 몇 번 운동하세요?
아, 주로 주말에만 하는데 한, 한 두 번?
두 번? 그러니까 대회, 대회 빼고, 대회 빼고 주중에 두 번?
예, 훈련량이 많지 않아요. 아, 두 번, 대회 빼고는 두 번 안 돼요. 예.
그럼 한 번?
그 정도? 예, 많지 않습니다.
어우, 하프 최고 기록은 어떻게 되세요?
네. 아, 한 삼십일, 한 시간 삼십일 분대.
어우, 그러면 키로당 거의 사 분, 사, 사 분대 아니에요?
음, 뭐, 그거 될 것 같아요.
마라톤 화이팅!
네.
네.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네.
자, 통제 좀 부탁드립니다.
자봉?
자, 노래 좀 해주시고.
이거 먹어요. 예, 들고 뛸 수 없으니까. 화이팅!
삼, 이, 일, 출발! 자, 안녕히 다녀오세요. 자, 조심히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로가 좁기 때문에 남해 화이팅! 자, 잘 다녀오세요. 자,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네!
자, 십 킬로미터 출발하시 아, 기록 나오시고요.
제 스물세 번째 마라톤 예, 시작했습니다. 지금 온도가 한 십오 도. 일단 되게 굉장히 시원합니다. 일 킬로미터 통과. 예, 현재까지 사 분 페이스. 이 점 오 킬로미터 통과. 사 킬로미터 오공사. 예. 어, 벌써? 화이팅! 일, 이. 아, 진짜 치열하다. 막판까지 가봐야 알, 알 것 같습니다. 어, 형님! 화이팅! 와, 광영 형님하고 압구정도 붙었다. 아이, 저 그냥 내 길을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화이팅!
범인 화이팅! 어, 화이팅! 와, 야, 저분 진짜 힘이 잘 달리신다. 아, 키로수가 짧으니까 정말 순식간입니다, 순식간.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화이팅! 네, 오 킬로미터 선. 오일공. 이거 사 분 때 들어가 마라, 이거를. 칠 킬로미터 통과. 네, 오일공. 구 킬로미터 통과, 오일공. 백 미터. 꼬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키로 완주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피자? 이것도, 이거, 자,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맛있게 드십시오. 여기서 먹자. 네, 수고했어요.
영광의 주인공은 강경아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초대대회 우승자가 되신 걸 축하드리면서 소감.
어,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일 회 대회 나와서 일 등 하게 돼서 기쁘고요. 자, 건강하게 다들 즐겁게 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자 선수입니다. 최재성 선수입니다. 아, 상장 종목 남자 십 킬로미터 순위 일 위 성명 최재성 축하드립니다. 자, 일 등.
네, 오늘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어, 기분 좋게 잘 뛴 것 같습니다.
나 찍어서 뭐 하시려고?
보내드릴게요, 인스타로.
<laughs>
자체에서 올라와서 막 멘트, 아니 잠깐 이 친구 왜 쩔뚝거려?
아, 이제 끝났습니다.
<laughs> 아, 조심히 다녀오라 했는데 꼈네요. 다 아, 완주 다 했죠?
이제 물품을 찾고.
야, 대단합니다.